보세요. 봅니다. 2차 부등식에 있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함수가 뭐라고요? 0보다 크다라고 하면 이게 이렇게 x축 위에 붕 떠 있어야 되고, 맞지? 이게 붕 떠 있다 했잖아, 맞지? 그래서 뭐 쓴다? 판디가 어떻게 된다고요?
0, 0,
판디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했었죠. 기억나요? 이거는 지금 계속 나오는 중이고, 그런데 이게 만약에 모든 실수 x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범위에 대해서 x가 있는데 x가 알파하고 베타에 대해서 똑같은 문제입니다. y는 fx가 0보다 크다, 항상 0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때는 판디를 쓴다 안 쓴다? 그때는 판디 안 써, 알겠지? 판디는 언제만 쓰는 거다? 모든 실수, 임의의 실수라는 말이 있을 때만 판디를 쓰는 거고, 맞지? 오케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누구를 찾아야 돼? 모든 값이 요 범위에 있는 모든 값에 대해서 0보다 크려면 누구를 찾는다?
축.
축 찾아야 되는 거 맞죠? 네. 축을 찾는 이유는 뭘 찾기 위해서?
7,
그렇죠. 최소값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제일 작은 걸 찾아서 걔가 뭐보다 크면 되는 거다? 0보다 크면 되는 거라고요. 알겠지? 이 문제도 이렇게 풀리긴 풀려요. 근데 좀 더 쉽게 풀려고 판디를 쓰는 겁니다. 알겠지? 둘 다 동시에 풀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작은 거 찾아서 걔 0보다 큰지만 보이면 돼. 알겠지? 근데 얘는 뭐 쓰는 게 편하니까, 판디 쓰는 게 편하니까 판디 쓰는 거야. 알겠지? 이해돼?
네.
맞잖아. 우리 반 애들은 전부 다 150보다 커라고 하면 누구 찾아야 돼?
제일 작은.
그래, 제일 작은 애 찾아야죠. 네. 맞나요? 오케이. 작은 애 찾아서 걔가 0보다 큰지 보면 되죠. 물론 자기는 부정하겠지만. 자, 아무튼. 자, 다음! 그래서 봅니다. 379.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16x 마이너스 4의 x 플러스 1에 플러스 2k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맞지? 그러면 우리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보세요, 승재야. 당연히 이거 뭐 해야 된다? 치환해야 되잖아. 오케이, 치환할게요. 치환하면 당연히 4의 x가 뭐라고요?
A T.
T다. 그러면 16x는 뭐다?
7,
그렇죠, t제곱이다.
T 제곱
이건 뭐다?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4t고 플러스 뭐다? 2k가 뭐다? 0보다 크거나 같겠죠? 맞지? 그런데 치환하면 뭐가 따라와야 돼?
범위
범위가 따라와야 되는데, 자, 원래는 이게 뭐였다고요? 지수부등식이었는데 치환하니까 뭐로 바뀌고 2차 부등식으로 바뀌고, 이게 지금 모든 실수 t가 되는 게 아니라 이때의 t의 범위는 뭐보다 크다?
자, 0.
그렇죠, 0보다 커야 되는 거죠. 오케이. 대야 무슨 말이지?
치환하면 얘는 0보다 항상 크잖아, 맞지? 맞나요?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2차 부등식 내용 중에서 이게 항상 0보다 크나 같아야 돼요. t가 이럴 때 라고 한다면 이거 써야 돼, 이거 써야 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당연히 오른쪽이죠. 알겠어?
네.
이거 쓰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모든 실수 t라고 하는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t가 뭐가 있다? 범위가 있으니까 뭘 찾아야 된다고요? 최소값 찾으러 가야 된다고요. 오케이, 그럼 이거 최소값 어떻게 찾지? 자, t 마이너스 2의 제곱에 마이너스 4 플러스 2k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 범위가 어떻게 된다고요? 아래로 볼록 되면서 여기가 얼마다? 그렇죠. 대영아, 네가 말한 것처럼 축을 찾고, 맞죠? 이 축이 이 범위 안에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될 거니까 어디서 최소인 거야? 당연히 여기 꼭지점이 최소겠죠, 맞지?
2에서
그 값이 얼마야, 대영아?
네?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4 플러스 2
그렇죠. 마이너스 4 플러스 2k인데 이게 뭐라고, 승재야? 최소값. 얘가 뭐보다 커야 된다고?
0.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네. 따라서 k는 뭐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그게 정답이야. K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음. 어렵네. 문제를 안 만들었어.
네, 됐죠? 어?